안녕하세요. 영구언니의 영언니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반영구 후 부작용과 그에 대한 대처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댓글을 다신 분들 중에서 고객님들 시술을 했는데 알레르기가 일어났다, 아니면 주변이 빨갛게 됐다, 그런 분들도 계셨고, 고객님들 중에서도 제가 시술을 받고 왔는데 주변이 붉어졌어요, 알레르기가 난 것 같아요, 부작용 아닌가요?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것만 알고 계시면 예방 플러스 컴플레인 대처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알아야 될 부분은 반영구 원리에 대해서 아셔야 해요. 저희는 피부에 바늘과 색소로 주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피부 면역 체계에서는 얘네를 이물질이라고 판단을 해요. 그래서 이 피부에서 면역 체계가 발동해서 얘네들을 밀어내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밀어낸 애들은 이제 바깥으로 나가게 되면서 저희가 4, 5일 정도 진하다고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나가는 과정에서 조금 진해지고 또 딱지가 생기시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밖으로 내보낸 다음에 나머지 색소들이 안에 주입이 되어서 남겨져 있는 건데요. 부작용이 어떻게 발생을 하냐면 여기서 멈추지 않고 다 뱉어내지 못했거나 아니면 그날따라 피부 상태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을 때 붉어지거나 알레르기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이때는 면역 체계가 과부하된 상태일 수도 있고요. 피부 살성 자체가 너무 이제 가두거나 아니면 이런 거를 배출해내기에 조금 어려운 경우에는 이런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제 실제 사례로는 자매분 두 분이 오셨는데 소개로 오셨어요. 그래서 그 전분이 너무너무 잘 돼서 자매 두 분이 오신 거였는데 두 분 다 알레르기랑 붉은기가 이제 올라왔다고 저한테 카톡을 주셨어요. 그런데 제가 시술을 하기 전에도 1차 크림을 바르셨을 때 붉어져 있었어요. 살짝. 일단 두 분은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좀 건성이셨고요. 굉장히 예민했어요. 제가 1차 크림만 바르고도 바로 빨개졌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정도로 예민한 피부였기 때문에 그런 면역 반응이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활발하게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위생적이지 않거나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않았다면 제 잘못이었겠지만 모두 일회용품을 사용을 했고 그날 받은 다른 분들은 같은 증상이 없으셨어요. 그 자매인 두 분은 두 분 살성 자체가 그랬기 때문에 부작용이 발생을 한 거였겠죠. 그리고 두 번째, 한 4년 전부터 저한테 1년마다 이제 주기로 받으시던 분이었는데 그분이 갑자기 한 세 번째인가 네 번째 받으셨을 때 여기 이마 쪽이랑 이 주변에 알레르기가 올라오신 거예요. 근데 저는 같은 색소를 사용했고 같은 니들을 사용했기 때문에 달라진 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병원을 가보니까 체질의 변화가 있었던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원래는 조금 체격이 있으신 편이었는데 1년 뒤에 봤을 때 갑자기 엄청 말라지셔서 오셨어요. 체질의 변화가 있었을 때 피부도 조금씩 변화를 하면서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좀 발생을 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부작용은 저희가 어쩌다 이제 사고처럼 일어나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예방을 확실히 할 수 있어야 좋겠죠. 이 예방법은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상담 시 미리 고지를 해주세요. 저희가 눈썹이나 뭐 입술 들어가기 전에 고객님이랑 상담을 먼저 하잖아요. 그때 고객님께 컨디션 또는 피부 살성에 따라서 이제 염증이나 좀 알레르기 반응이 있으신 분들이 있다. 그런데 그 반응은 굉장히 잘못된 게 아니고 10명 중에 1명꼴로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혹시나 발생을 하시면 저한테 카톡을 주시면 된다 라고 미리 고지를 해주시면 고객님은 그걸 알고 계시겠죠. 알고 계시니까 그런 사고처럼 부작용이 발생을 하더라도 고객님은 인지를 하고 계세요. 예를 들면 치과 치료를 받고 왔는데 간호사 선생님께서 오늘 잇몸이 부을 수 있고 좀 내일까지 출혈이 조금 날 수 있어요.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 잇몸이 붓고 출혈이 좀 나더라도 아, 간호사님이 설명을 해주셨지 하고 약을 먹겠죠. 근데 그런 설명을 하나도 안 했어요. 잇몸이 계속 부어있고 막 피가 나. 그럼 당연히 자꾸 전화를 하게 되고 고지를 받은 적이 없으니까 놀라고 당황스럽겠죠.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도 마찬가지예요. 미리 이제 고지를 해주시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미 고객님한테 컴플레인이 온 상황이에요. 지금 제가 여기가 이렇게 붓고 빨갛고 알레르기가 왔는데 이거 부작용 아니냐 이런 식으로 고객님한테 연락이 왔다. 그러면 당연히 저희는 이게 사고처럼 일어난 거고 나는 분명히 깨끗하게 했어. 고객님의 피부 컨디션이나 살성에 따라서 됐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럼 고객님한테 저는 올바르게 위생적이게 시술을 했는데 고객님 컨디션이랑 이제 피부 타입에 따라서 조금 그럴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고객님이 이해가 갈까요? 전혀 이해가 가지 않아요. 고객님 아마 더 화가 나실 거예요. 맞는 말이긴 하지만 이게 2차 컴플레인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대처를 어떻게 해주셔야 되냐면 일단 첫 번째로 공감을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고객님은 충분히 놀라셨을 거란 말이에요. 저희처럼 사전 지식이 없기 때문에 고객님이 놀라셨을 거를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을 해주셔야 돼요. 두 번째로 고객님을 안심시켜드려야 돼요. 고객님, 이게 여러분 저희 얼굴이잖아요. 그러니까 평생 가면 어떡하지? 이렇게 다 망해버리면 어떡하지? 라고까지 고객님들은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걱정하지 않을 수 있도록 저희가 고객님을 안심시켜드려야 돼요. 제가 완성 문장을 한번 해볼게요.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고객님 많이 놀라셨겠어요. 간혹 이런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상담 때 말을 했다면 더 좋겠죠? 상담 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 면역으로 인해서 알레르기나 좀 그런 발진들이 올라올 수 있는데요. 병원이나 이제 약국에 가셔서 약을 처방받으면 2, 3일 내에 금방 가라앉아요. 가셔서 저한테 카톡을 한번 주세요 라고 하면은 고객님께서도 아, 내 놀란 마음도 이해를 해주고 간혹 이런 사람들이 종종 있는 거구나. 그리고 약국에 가서 약을 먹으면 낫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들도 이제 고객님이 놀라셔서 카톡을 한 거지 저희를 무조건 공격하시려고 얘기를 꺼내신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충분히 공감해 주시고 그리고 안심시켜 주시고 충분한 설명을 해주시면은 이런 컴플레인 고객님을 단골 고객님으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손님들을 얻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컴플레인이 왔을 때는 대처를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 보시고 고객님한테 컴플레인이 들어왔다 하신 분들은 조금 안심하시고 좋은 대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